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외 톡톡쌤입니다. 오늘은 영국 사립학교의 최근 학비 변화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영국 정부는 사립학교의 부가가치세 20%를 학비에 부과하기로 결정하면서 많은 학교들의 수업료가 인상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립학교의 학비 구조에 큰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학부모님들께서 알아두셔야 할 주요 사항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부가가치세 20%가 적용되더라도 학비가 20%가 오르는 것은 아니고 사립학교들이 학비 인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의 조치를 취할 것이기 때문에 영국 정부는 평균적으로 사립학교 학비가 약 10% 정도 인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인상률은 학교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 따라 대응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일부 학교는 부가가치세를 전액 학부모에게 전가합니다. 예를 들어 이튼 칼리지와 같은 경우는 기존 학비에 부가세 20%를 적용하여 학비를 20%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학교는 VAT에 대한 부담을 학교와 학부모가 나누어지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세인폴 스쿨과 같은 학교가 이 경우에 해당되는데 기숙사를 제외한 학비만 9% 정도 인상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학교는 VAT 면제를 요구하고 있는데 영국에 있는 많은 인터내셔널 스쿨이 이에 해당됩니다. 유럽의 주요 나라에서 자기 나라의 국제학교에 대해 면세 혜택을 유지하도록 영국 정부를 압박하고 있다고 하지요. 영국 정부는 부가가치세 추가로 발생한 금액을 공립학교를 위해 사용한다고 하는데 영국의 공립학교에 신규 교사를 채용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특히 공립학교는 그동안 수학, 과학과 같은 과목에서 수년 동안 자격을 갖춘 교사를 유치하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이와 같이 사립학교의 학비가 인상됨에 따라 일부 학부모들이 공립학교로 눈을 돌리면서 우수 공립학교 주변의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하는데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일부 국제학교는 VAT 면제를 요구하고 있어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립학교 수업료 인상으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사립학교 학생 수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영국의 재정연구소 IFS에 따르면 2003년 이후 사립학교 학비의 평균 비용이 VAT와 상관이 없이도 55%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사립학교 수업료에 VAT를 부과함에 따라 학부모님들에게 상당한 재정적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는 수업료의 인상에 따른 부담을 감당할 수 없는 학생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재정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자녀의 학교에 직접 문의해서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